안녕하세요. 김병완티비의 김병완입니다. 자, 어, 이천십구 년 이제 정확히 이틀 남았습니다. 이틀. 그리고 이천십구 년 한 해를 돌아보면서 책을 한 열 권 정도 출간한 것 같은데요. 그 중에서 아주 중요한 다섯 권의 책을 먼저 소개시켜드리면, 첫 번째, 이천십구 년 베스트셀러 도서 뭐, 무엇이 있을까요? 바로 이 책입니다. 다산북스에서 나온 공부에 미친 사람들. 에이, 김병완 작가의 어떤 내공과 수준을 좀 알고 싶으신 분들 이 책을 꼭 보십시오. 뭐 칠 년 전, 뭐 오 년 전, 삼 년 전의 책을 읽지 마시고, 어, 어, 아, 김병완 작가의 어떤 수준을 알고 싶으시면 공부에 미친 사람들. 왜냐하면 이 공부에 미친 사람이 바로 저기 때문이죠. 음. 어, 멀쩡하게 좋은 직장 삼성전자 휴대폰 연구원을 멀쩡하게 십 년 이상 잘 다니다가 갑자기 회사를 그만두고, 제가, 음, 회사를 그만둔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게, 가장 큰 것이, 어, 공부를 하고 싶었어요. 어, 진짜 공부, 진짜 공부, 인생을 바꾸는 진짜 공부. 또 그 인생을 바꾸는 진짜 공부가 어떻게 보면 공, 어, 도서관에서 독서였거든요. 그래서, 어, 이천십구 년, 어, 일월 칠일 출간한 공부에 미친 사람들 여러분, 베스트셀러 맞습니다. 이제. 어. 자, 그리고 이천십구 년 또 제가, 어, 기억에 남는 책은 바로 초서 독서법이죠. 음. 여러분, 어, 제 인생의 독서법은 딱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는 제가 창안한 독서법, 십만 명이 열광한, 지금도 미국, 캐나다에서 와서 독서법 수업에 참여하고 계시는 퀀텀 독서법이 있지만, 그 퀀텀 독서법과 양대산맥인 독서법이 하나가 있는데 초서 독서법이고요. 음. 이 초서 독서법은 제가 창안한 독서법이 아니고, 어, 우리 조선의 선조 다산 정약용 선생님께서 가장 좋아하셨던, 그리고 가장 평생 실천하셨던 초서 독서법이고요. 그래서 이 초서 독서법은 천재를 만드는 독서법이고요. 이 초서 독서법으로 천재가 되신 분들, 마키아벨리, 다산 정약용, 또 모택동, 그리고 뭐 링컨, 또 다빈치, 다빈치까지 초서 독서법으로 천재가 됐다고 제가 과감하게 이 책을 통해서 말씀해 드리고 그 근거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이 책에서. 그래서 초수독서법, 참 여러분들이 독서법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초수독서법 꼭 좀, 음, 한번, 어, 배우시길 추천해 드려요. 음. 음. 이 초수독서법에 대해서 일반인들이 좀 이렇게 접근하기가 쉬운 독서법은 아닙니다. 왜냐? 초수독서법을 제대로 이렇게 설명하고 알려주는 그런 초수독서법에 대한 책이 대한민국에 단 한 권도 없었어요. 그래서 제가 김병완의 초식 독서법이라는 책을 통해서 처음으로 초수독서법을 세상에 알렸고요. 그 김병완의 초식 독서법은 국립중앙도서관에서 가장 많이 읽힌 책이 됐죠. 일 년 동안. 그리고 나서 좀 더 제가 연구하고 공부하고 계속해서 제가 독서법 코치를 하면서 제가 더, 좀 더 삼, 사 년 전보다 더 성장해서 쓴 게 초수 독서법 책입니다. 네. 자, 이천십구 년 제가 출간한 책들 중에 또, 어, 세 번째 기억에 남는 책은요, 바로 이 책입니다. 여러분, 자, 일만 권 인생책 표지 디자인은 좀 안 좋아요. 예, 좀 시대에 뒤처지지만 중요한 거는 이 책의 내용입니다. 음, 이 책의 내용은, 어, 제가 일만 권 독서를 하면서 제 인생을 바꾸고 제 의식을 바꾸고, 어, 세상적으로 부자가 되지 않고 세상적으로, 어, 유명해지지 않아도 세상적으로 어떤 명예나 권력이 없어도 누구보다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마인드, 어? 즐겁게 하루하루 즐겁게 살 수 있는 그런 마인드를 이 책에 담았거든요. 그래서 이 책이 정말, 어, 독자분들한테 큰 유익을 주는 책이에요. 일만 권 인생책. 음, 그래서 꼭 읽어보세요. 어, 일만 권 인생책. 자, 네 번째 책이 바로 칠 년 동안 오백 명 작가 배출한 책쓰기 코치가 알려주는 책쓰기 작가 수업, 책쓰기 수업에 대한 어떤, 어, 큰 조언이죠. 책 쓰는 작가한테 필요한 멘탈, 그리고 책 쓰는 작가한테 필요한 어떤 그, 음? 칠 주 동안의 작가 수업에 필요한 가장 중요한 교재가 이 책에 담겨 있어요, 사실은. 어, 그래서, 어, 우리가 책쓰기 작가 수업 교재가 없다 없다 하지만 차, 교재가 없는 이유는 두 가지예요. 책쓰기 수업이 일주일마다 계속 성장하기 때문에요. 제가 지금도 계속 공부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책쓰기 수업 교재를 만들어 놓으면 거기에, 어, 거기에 빠져요.
그 수준에서 더 이상 벗어나지 않고 그 교재대로만 가르칠 거 아니에요. 하지만 그런 어떤 형식을 타파하고요. 그런 형식적인 파괴, 형식 타파를 해서 어? 과거의 것을 파괴하기 때문에 더 새로운 것들을 많이 제가 공부하고 연구해서 가르쳐 드리는 이점이 있고요. 아주 원리, 본질은 바뀌지 않기 때문에 본질만 담았습니다. 하지만 칠 주 만에 작가되기. 자, 마지막으로 이천십구 년 마지막으로 가장 기억에 남는 다섯 권의 책 중에 한 권, 바로 부의 다섯 가지 법칙입니다. 어. 자, 여러분 이천이십 년 여러분들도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. 음. 부자가 되는 게 결코 무조건 나쁜 게 아니라 어, 부자로, 어, 풍요롭게 부자로 사는 것도 하나의 축복이고요. 어, 좋은 것입니다. 어, 많다는 것은 좋은 것이죠. 일단 어, 그것을 잘 관리 못하는, 어, 그것을 잘 사용할 줄 몰라서 문제가 되는 거지. 어, 그래서 요 다섯 가지 책. 어. 자, 이천십구 년 다섯 가지 책. 자, 이천이십 년에는 또 어떤 책들로 제가 여러분들을 찾아갈지 저도 궁금하고요. 음, 최선을 다하고 지금도 열심히 독서를 하고 공부를 해서 이천십구 년 더욱더 좋은 책으로 또 더욱더 좋은 책쓰기 수업과 독서법 수업으로 여러분들을 찾아가겠습니다. 음, 한 가지 제가 밝히는 건요. 이천이십 년 어, 삼, 사월 달부터는 제가 독서법 수업을 안 할 수도 있습니다. 분명히 말씀해 드렸지만 이제 제가 칠 년 동안 대한민국 국민 오천 명한테 독서법을 가르, 직접 가르쳐 드렸기 때문에 더 이상 제가 할 수 있는 어떤 책임은 어느 정도 다 있다고 생각합니다. 대한민국 독서강국 만들기 위해서 칠 년 동안 했으니까 개인으로서 할 수 있는 건 충분하지 않을까요? 어, 어떤 사람들이 그러죠. 그러면 작가님 아닙니다. 더 하셔야 됩니다. 그러면 저는 그 사람한테 묻고 싶어요. 대한민국 독서강국을 만들기 위해서 왜 나만 하냐? 너도 해라. 음, 나는 내 할 것 했으니까 당신 분량을 하시오 라고 말하고 싶고요. 칠 년 동안 대한민국 국민들 성인 오천 명한테 독서법을 전수했으면 저는 개인적으로 할 만큼 했습니다. 어. 이제는 독서법 수업을 어, 안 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. 그때 어, 가서 뭐라고 하지 마십시오. 저는 최선을 다해서 했고, 그 다음 이제 어, 뉴욕 김병완 칼리지, 뉴욕에 가서 김병완 칼리지 독서법 수업을 하고 전 세계인들한테 독서법을 전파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대하고 있고 꿈꾸고 있습니다. 저희 꿈은 뉴욕 김병완 칼리지입니다. 전 세계인들한테 퀀텀 독서법의 놀라운 어떤 성과를 알려주면, 왠, 왠지 아세요? 퀀텀 독서법은 한글보다 영어가 훨씬 더 잘 됩니다. 왠지 아세요? 한글은 받, 받침이 있잖아요.
영어는 받침이 없어요. 그래서 퀀텀 리딩을 배운 영어, 여, 미국인들이 퀀텀 리딩을 배우면요, 지금 성과보다 두 배에서 열 배가 나온다는 걸 저는 확신하기 때문이죠. 자, 이제 김명, 이제 퀀텀 독서법 수업을 퀀텀 독서법 저자인 김병완 작가한테 직접, 직접 들을 수 없습니다. 이제 이천이십 년 이, 삼월 달부터는 직접 들을 수 없고요. 저는 바쁘기 때문에 딴 걸 할 겁니다. 책 쓰기 강국을 위해서 책 쓰기 수업을 더 할 거고요. 또 뉴욕에 가서 전 세계인들한테 책 쓰기 독서법을 할 겁니다. 음. 자, 자, 여러분, 음, 김병완 칼리지, 김병완 작가의 책을 많이 어, 사랑해 주시고, 독서, 책 쓰기 아시죠? 어, 독서를 안 하는 사람들보다는 독서를 하는 사람이 훨씬 더 좋고요. 또 천 권의 책을 읽는 사람보다는 단 한 권의 책을, 자신의 이름으로 된 단 한 권의 책을 쓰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사실 아시겠죠? 자, 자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사랑합니다. 김병완 티비의 김병완 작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